자, 오늘 이 시간 또 갈라디아서 말씀 우리 함께 또 살펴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계속적으로 지금 갈라디아서 말씀을 살펴보고 있는데요. 지금 어, 갈라디아서 일 장, 이 장은 이제 사도 바울이 자신이 전한 복음의 신적 권위에 대해서 함께 말씀하셨고요. 그 삼 장, 사 장은 그런 바울이 전한 복음과 그 율법과가 율법이 어떠한 관계에 있느냐, 어떠한 상관관계에 있느냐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이제 복음과 율법의 관계에 대해서 이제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두 번째 일 절 보시면요, 내가 또 말하노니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바울이 이 복음과 율법과의 관계를 다시 한번 강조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만큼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 가운데 교훈하시는 겁니다. 자, 하나님께서는요, 이 땅을 구원하실 때 어떻게 구원하시냐면 오직 믿음으로만 구원하시기로 어, 어, 작정하셨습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통해서, 자, 아브라함에게 언약하실 때 내 후손 중에 한 명이 이 땅 가운데 서게 될 것이다. 그리고 그 후손으로 말미암아 이 땅 가운데 복을 내리리라. 이렇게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습니다. 자, 하나님, 아브라함은요, 하나님의 이 약속을 어떻게 했어요? 믿었다라고 돼 있어요. 자, 그리고 하나님은 그 아브라 하나님의 약속을 믿은 이 아브라함을요, 의롭다라고 이렇게 여겨주신 겁니다. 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 지금 하나님께 인정받고, 자, 그리고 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약속에 이 아브라함이 동참하게 되는 건데, 무엇으로 말미암아 이것을 동참하게 됐다고요? 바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 약속에 동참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요, 하나님께서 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하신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셨던 겁니다. 자, 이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의 그 의미에 대해서 우리 지난 시간에 말씀하셨죠. 자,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다. 자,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시냐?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다. 변치하신, 변치 않으시는 하나님, 하나님이시다. 그 약속을 온전히 이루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다. 그러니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어떻게 하신다? 반드시 이루신다. 자, 하나님께서 이 반드시 그 약속을 이루신다라는 그 믿음이 아브라함을 의롭게 만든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요, 우리의 믿음의 조상이 된 것입니다. 자, 아브라함은 무엇을 믿었냐? 바로 하나님께서 이 땅에 베푸실 구원의 계획을 믿었습니다. 곧 이 땅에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보내실 것이고, 자, 그것을 그 예수님을 보내시는 그 약속을 믿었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그 약속에 동참하는 자가 됐던 겁니다.
자, 그렇게 아브라함은요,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약속을 받게 됐고, 자, 그 좀 이따 살펴보겠지만 그 약속과 이제 하나가 되어서, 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하나님 자녀의 신분, 내가 그 기업을 주리라, 복을 주리라는 그 기업에 함께하게 됐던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우리가 생각해야 될게요. 자, 우리가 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는다는 거죠. 자, 그럼 믿음에는 반드시 뭐가 전제돼야 돼요? 전제. 그 믿음은요, 하나 반드시 하나님의 언약, 하나님의 약속이 전제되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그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겁니다. 그 약속의 실체이신 예수를 믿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옛 언약인 구약이 있고 성경은 또 새 언약인 신약이 있는 거예요. 자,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믿음, 그 믿음으로 우리는 구원을 받는 겁니다. 그 약속에 대한 전적인 신뢰, 전적인 의뢰, 의탁함이 우리를요, 그 약속의 당사자로 만드는 거예요. 자, 예를 들면 이렇습니다. 신랑 신부가 이제 결혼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서약을 하는 거예요. 자, 주례, 어, 주례가 이제 서로 이제 혼인의 언약을 얘기할 때, 자, 이 신랑 측이나 신부 측이나 네, 이렇게 대답함으로써요. 내가, 내가 그 언약을 지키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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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약에 대답함으로써 그들이 어떻게 해요? 그 약속의 당사자가 되고 그 약속으로, 약속으로 말미암아 하나가 되는 거죠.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약속, 약속에 대한 믿음, 이 반응이 뭐예요? 그게 바로 믿음인 거예요. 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약속하셨습니다. 그 약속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을 이루세요. 거기서 그것에 대한 하나님의 백성, 이 신부의 응답이 뭐예요? 바로 믿음인 거예요. 자, 그럼 하나님께서 그 신부에게 약속하신 그 약속의 실체, 그 무엇을 약속하셨느냐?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약속하신 것이 무엇이냐? 그 약속의 내용은요, 바로 이겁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창세기 삼 장부터요, 우리 가운데 약속하셨어요. 자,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고 이제 죄로의 타, 죄로 인해서 타락하게 됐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약속하셨어요. 내가 여인의 후손을 이 땅 가운데 보낼 것이다. 그 메시아를 보낼 것이다. 그로 말미암아 너희를 구원할 것이다. 그래서 죄로 인해서 너희가 하나님과 분리된, 어, 하나님과 분리된 우리를 다시 하나님의 품으로 이끌 것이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셨던 겁니다. 그 여인의 후손, 그 하나님의 언약의 실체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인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요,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 언약, 곧 언약의 실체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그 하나님의 약속을 받아들이는 것이고, 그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 구원이 이루어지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이르신 그 구원에 우리가 믿음으로 동참하게 됨으로써 우리는 값없이 하나님의 약속의 당사자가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그 축복의 당사자가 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하실 것인데, 그럼 왜 하나님은 이 믿음과는 달리 왜 율법을 주, 주셨느냐? 왜 모세를 통해서 율법을 주셨느냐? 자, 이 율법을 주신 의미에 대해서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봤습니다. 자, 율법은요, 우리를요, 언약의 실체인 예수께로 인도하는 초등교사, 몽학송, 몽학선생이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자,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 가운데 율법을 주신 것은 그 율법을 통해서 어떤 기본적인 것, 아주 기초적인 것을 깨달아라. 그러니까 초등교사라고 했어요. 아주 기본적인 것을 깨달아라. 그게 뭐예요? 너희는 하나님의 뜻에 너희의 힘으로 도달할 수가 없다. 너희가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실 때 너희가 힘써 지켜라 라고 주셨지만 너는, 너희는 그것을 지키지 못한다는 것을, 그것을 깨달으라고 하나님께서는 율법을 주신 거예요. 너희는 율법을 지키지 못하는 그런 죄인이라는 것을 깨달아라. 율법으로 너희는 지금 너희 너희는 지금 죄 안에 갇혀 있다. 이 죄악 세상에 갇혀 있다라는 것을 직시하도록 하나님께서는 우리 가운데 율법을 주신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요, 그 율법을 들여다보면서, 야, 이제 내 힘으로는 내가 구원에 이를 수 없구나. 나는 철저히 타락한 자구나. 나는, 나는 죄인이구나. 자, 그래서 우리를요, 믿음의 주이신 하늘의 중보자이신 예수님을 바라보게 만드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율법을 주시는 이유예요. 율법을 지켜서 구원받으라고 주신 것이 아니라 우리는 지킬 수 없는 죄인이라는 것을 깨달으라고 주신 거예요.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율법을 통해서 우리가 지금은 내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나는 죄에 갇혀있는 존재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하라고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죄인들이 그 죄로 인해서 얼마나 비참하고 참혹한 존재를, 존재인지를 그 율법의 거울을 통해서 너희를, 너희를 깨달아라, 너희가 각성하라 라고 이렇게 주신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은요, 자, 율법을 통해서 내가 죄 아래 거했다라는 것, 내가 죄의 종이라는 것을 어, 어, 보게 되는 거예요. 그 죄의 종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자, 우리 갈라디아서 사 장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자, 봉독합니다. 시작. 내가 또 말하노니 유업을 이을 자가 모든 것의 주인이나 어렸을 동안에는 종과 다름이 없어서 그 아버지가 정한 때까지 후견인과 청지기 아래 있나니 이와 같이 우리도 어렸을 때 이 세상의 초등학문 아래에 있어서 종노릇하였더라.
자, 우리가 어떤 자라는 거예요? 원래는 유업을 이을 자, 하나님의 자녀였다는 거예요. 그런데 어렸을 때는요, 종과 다름이 없다는 거예요. 종노릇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지난 시간에 언급했던 것처럼, 자, 당시 로마에서는요, 자, 아들이 태어나면요, 그 주인은요, 그 아들을요, 집안 노예에게 맡겨요. 자, 그러면요, 노예는요, 그 아들을요, 훈육시킵니다. 아주 초등교사가 돼서요, 아주 기본적인 소양을 키우는데, 키우, 어, 그 소양을, 어, 저, 교육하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노예는 이 주인의 아들을요, 일시적으로 맡아서 초등교육을 함으로써, 자, 이 아들이, 자, 종의 아래에 있게 됩니다. 자, 그러다가 이 아들이 이제 장성하게 되면요, 그 아들은요, 자, 아들, 아버지의 기업을 이어받게 돼요. 그럼으로써 이제 주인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아들은요, 더 이상 그 노예, 이 종 아래에 살지 않습니다. 노, 이제는 노예의 주인으로서 아들의 지위로서 이제 집안을 다스리는 자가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자, 주인의 아들은요, 장차 주인이 될 그 아들이지만, 장차 그 집의 주인이 될 아들이지만 일시적으로 그 아버지의 뜻을 따라 율법 아래에 거하게 되는 거예요. 자, 그때, 그때는요, 자, 아버지가 정한 때까지는요, 그때는 그 종으로서, 노예의 종으로서 살아야 되는 거예요. 자, 여러분 드라마 같은 데 보면 이런 얘기가 있어요. 대기업 회장 아들이 자, 자기 아들을 이제 후계자 수업시키려고 뭐, 뭐부터 시켜요? 말단 직원부터 직원으로 입사시켜요. 이제 거기서 이제 갖은 험한 일을 다 하도록 이렇게 하게 합니다. 자, 그렇게 밑바닥부터 훈련해야 이제는 회사 전체를 볼 수 있는 눈이 생기게 되고, 자, 그러다가 때가 되면 어떻게 해요? 그 아버, 아, 아, 그 아들을요, 다시금 임원으로 세워서 아들의 회사를 물려주게 되는 거예요. 자, 마찬가지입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창세전에 우리 가운데 택하셨어요. 자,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그, 저, 우리 자녀로 우리를 예정하셨어요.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이 땅에서 일시적으로 이 땅의 이 초등학문 아래, 율법 아래, 죄의 종 아래 우리를 살게 하세요. 자, 그럼으로써 하나님 아버지를 떠난 삶이 얼마나 비참한 삶이냐, 하나님 없이 사는 삶이 얼마나 괴롭고 고통, 고통스러운 것인가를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초등학문, 여기 삼 절 보면 초등학문이라고 있죠. 이건 뭐냐면 세상의 이치란 뜻이에요. 근본 원리라는 것입니다. 자, 세상의, 세상의 이치 근본 원리가 뭐예요? 너 착하게 살아야 돼. 바르게 살아야 돼. 여러분, 세상 어떤 종교에서 나쁘게 살아라, 죄를 지으라고 한 얘기 있어요? 없어요. 여러분, 저 아프리카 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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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 아프리카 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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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속 민족 가도요, 거기서도 분명히 율법, 어, 저, 그, 저, 윤리가 있어요. 착하게 살아야 돼, 바르게 살아야 돼, 이런 게 있어요. 이게 뭐라고요? 세상의 초등학문이라는 거예요.
자, 율법도 바로 이 세상의 초등학문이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그 안에 살면, 자, 우리가 너는 착하게 살아야 돼, 바르게 살아야 돼. 그런데 아이들이 착하게 사나요? 바르게 살아요? 아니에요. 우리는 착하고 착, 어, 바르게 살고 착하지 못한 존재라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되는 거예요. 자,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율법을 우리 가운데 주심으로써 너희는 이렇게 바르게 살아야 돼, 어, 의롭게 살아야 돼, 어, 정말 선하게 살아야 돼 라고 주시지만, 아, 우리는 그런 존재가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은, 아, 이 죄 아래에서는, 이, 이 세상의 육신의 세상 아래에서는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 바르게 살 수 있는 존재가 아니구나, 아니구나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죄 아래에서 비참하게 나의 죄된 신분을 한탄하며 고통하고 있을 때에, 자, 하나님께서는요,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자, 갈라디아서 사 장 사 절입니다. 자, 봉독합니다. 시작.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에 나게 하신 것은, 자, 때가 참에, 이 때가 뭐냐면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가 되었어요. 그 정하신 때가 뭐냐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또 다윗에게 약속하셨던 그 언약의 후손, 곧 예수님이 나타나실 때가 된 거예요. 그 때가 되어서 하나님께서는 이 땅 가운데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자, 그런데 그 예수님이 어디서 나온다 그래요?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자, 바울이 이 부분을요, 왜 기록했냐? 여러분, 여자에게서 낳겠다라는 것은요, 자, 우리를 어디로 이끌어요? 창세기 삼 장에, 자, 선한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 범죄했을 때 그때 시점으로 우리를 지금 이끄는 거예요. 그때 그 언약의 말씀을 지금 상기시키는 거예요. 자, 하나님께서는요, 아담과 하와가 자, 선악과를 먹고 타락한 직후에, 자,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어요. 내가 너희 가운데 여인의 후손, 여자에게서 한 아들을 나게 할 거다. 그 메시아를 통해서 이제 사단 마귀 머리를 깨부술 것이다. 이렇게 약속하셨습니다. 우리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입니다. 네, 봉독합니다. 시작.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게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이 부분은 원시 복음이라고 하죠. 하나님께서 처음 주신 복음의 언약이에요. 뭐냐면 여자의 후손, 그 여자에게서 태어난 한 아들이 바로 그 사단 마귀의 머리를 부수게 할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셨, 약속하셨던 것입니다. 자, 이 약속을 따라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셨고, 자, 십자가로 말미암아 사단 마귀의 권세를 깨뜨리셨어요. 사단 마귀의 머리를 부수셨어요. 그로 말미암아 이 죄의 세력에 갇혀있던, 마귀와 죄의 종의 세력에 갇혀있던 우리를, 자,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으로 회복시켜 주셨어요. 예수님께서 이 죄 아래 거하했던 우리 가운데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찾아와 주셔서 죄에 속해 있던 우리를요, 하나님의 언약으로 꽁꽁 묶으셨어요. 하나님의 언약으로 우리, 우리와 예수님을 하나로 묶어버리셨던 거예요. 저 여러분 이게 배 이거 바다에 가면요, 누가 이렇게 수중에서 누가 물에 빠졌어요. 자, 빠졌을 때 구조팀이 어떻게 해요? 딱 들어가서요. 그 구조사가요, 그 물에 빠진 사람, 기절한 사람을요, 자신과 몸을 하나 꽁꽁 묶습니다. 그리고 이제 위로 이제 끌어올리라 그러면요, 이제 같이 끌려서 올라가는 거죠. 그와 마찬가지예요. 죄에 속해 있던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고, 그 약속, 약속이라는 것이 뭐예요? 묶을 약자예요. 묶을 속자예요. 우리를 예수님과 하나로 우리를 묶어주셨어요. 그 예수님께서 죄로 인해 죽어있던 우리를 어, 끌어안으시고 안으시고 약속으로 묶으시고 다시 우리를 하늘의 존재로 세워주신 거예요. 예수님은 십자가의 언약으로 우리와 하나로 만들, 하나로 묶으시고, 자, 그래서 신랑과 신부가 하나 되는 것처럼 예수님은 그 언약으로 그의 몸된 교회와 하나가 되신 거예요. 자, 그렇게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우리를 언약으로 꽁꽁 쌓아 매셨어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예수님과 우리가 하나가 되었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심으로써, 그러니까 예수님과 하나 된 우리도 이제 이 썩어져가는 이 죽음의 세상, 이 죄의, 죄의 종노릇하던 이 세상에서 이제 벗어나 어디로요? 하늘의 자리로 옮겨져 가는 거예요. 천국 백성의 자리로, 어, 백성으로 삼아주신 거예요. 이 십자가의 언약, 이 언약의 약속을 따라서 죄 아래, 종의 아래에 있던 우리를 속량하시고 우리로 하늘의 자녀, 하나님 아들의 명분을, 아들의 명분을 회복시켜 주셨던 거예요. 자, 갈라디아서 사 장 오 절입니다. 우리 봉독합니다. 시작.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 초등교사 아래에 있던 이들, 죄의 종이 되었던 우리를 이제요 속량하시고, 이제는 값으로 값주고 사시고 우리로 그 언약으로 이제는 하늘의 아, 아들의 명분으로 어, 명분을 얻게 하셨던 것입니다.
자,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이 십자가의 언약과, 자, 그 언약을 받아들인 우리의 믿음, 내 주님 하는 그 믿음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 세상의 초등학문, 이 죄와 율법에 있는 초등학문, 이 죄의 종에서 벗어날 수 있게 되었던 겁니다. 자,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리스도와 하나 되어서 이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라는 것에 대한 보증을 주셨어요. 우리 가운데 그 혼인증서의 언약을, 어, 혼인증서의 어, 그 언약서를 우리 가운데 주시듯이 우리 가운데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는 것을 확인시켜 주셨어요. 무엇으로요? 우리에게 보내주시는 성령님으로 우리 가운데 그 믿음의 확신을 주신 겁니다. 갈라디아서 사 장 육 절입니다. 봉독합니다. 시작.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자, 하나님께서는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예수와 완전히 하나 되었다는 그 믿음의 확실함을 우리 가운데 어, 보내주, 어, 보여주시기 위해서 아들의 영, 성령을 우리 가운데 보내주신 겁니다. 자, 그래서 믿음으로 예수님과 하나 된 우리는요, 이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예수의 영이 우리 가운데 찾아오시는 거예요. 그 아들의 영을 힘입어 우리도요, 하나님을 누구라 부를 수 있어요? 아빠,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게 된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는 그 아들의 영, 성령을 받은 우리는요, 이제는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게 되고, 이제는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이 되게 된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예전에는요, 죄와 종과 죄와 율법의 종이었지만 이제는 때가 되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고, 이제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우리 가운데 성령을 보내주셔서 이제는 우리를요, 아버지의 아들로 인정해 주시고, 그래서 아버지의 기업을 이을 상속자가 되게 하신 거예요. 자, 우리를 주인의 아들로 세워주신 거예요. 그럼으로써 이제는 우리요, 이 죄와 율법의 이 세상으로부터 자유케 되는 거예요. 이제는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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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는 종의 아들이 아니라 이제는 주인의 아들로서 이제 집안을 다스릴 수 있는 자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십자가의 예수를 믿는 그 믿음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하나님의 유업을 이을 받을 자들이 되는 겁니다. 자, 갈라디아서 사 장 칠 절입니다. 봉독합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이후로는 종의 아들이요 아니요 아들이니 아들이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받을 자니라. 아들이면 유업을 받을 자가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말씀은요, 바울이 칠 절의 짧은 말씀이지만 이 복음의 내용을 압축해서 우리 가운데 지금 설명해 주시고 있어요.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지를 우리 가운데 지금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복음과 율법과의 관계를 설명하시면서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가 됐는지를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고 있어요. 자, 우리는요, 죄 가운데 태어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태어난 태생은요, 죄 가운데 있던 인생들이에요. 이 세상의 초등학문을 따라 죄의 종으로 살 수밖에 없었어요. 하나님을 떠난 죄의 자녀로 살 수밖에 없었어요. 율법의 종으로 살 수밖에 없었어요. 그럼으로써 우리는요, 자, 율법을 통해서 죄로 인해서 깨어지고 망가져버린 흉악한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되었어요. 하지만 그 율법의 말씀 뒤에 또 다른 하나님의 의로움, 그 약속을 우리가 보게 된 것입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우리 가운데 약속하실 때 이제는 이 땅 가운데 메시아 하나님의 아들을 보내주실 것이고 그 아들을 믿음으로써, 예수를 믿음으로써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그 언약에 동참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됨을 우리 가운데 약속하셨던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는 그 약속을 믿음으로써, 새 언약을 믿음으로써 예수님과 하나가 되고 예수님과 하나됨으로 이 죄악 세상에서 벗어나 이제는 성, 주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늘의 생명, 하늘의 백, 천국 백성이 될 수 있게 된 겁니다. 부활의 성령으로 이제는 하늘에 속한 자가 되어서 이 땅에서의 삶이 아닌 천국의 삶을 사시는, 살게 하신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으로 이끄시는 방식이에요. 이것이 바로 우리가 바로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 방식인 거예요. 자, 그래서 예수를 믿는 것은요, 우리가, 우리는요, 바로 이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거예요. 자, 우리는 내 자신의 힘을 믿는 게 아니에요. 나를 믿는 게 아닙니다. 바로 이 하나님의 언약을 믿는 거예요. 여러분, 이가 우리가 이 땅에서 아무리 바등바등 해봐야 우리는 절대로 이 세상에서 벗어날 수 없어요. 오직 예수, 예수만으로서 우리가 이, 이 세상의 차, 차원과 다른 하늘의 차원으로 우리가 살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뿐인 거예요. 오직 예수뿐인 거예요. 예수 이외에는 우리 답이 없어요. 예수를 우리는 기독교는요, 오직 예수, 예수를 믿는 것밖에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믿음으로써 그 하나님의 자, 이 언약의 축복의 당사자가 되는 것입니다. 자, 이 말씀을 기억하셔서 우리 반석교회는요, 바로 이 믿음, 오직 믿음으로, 이 믿음으로 살아가, 믿음으로 살아가는 축복의 공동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내가 무엇인가 하려고 하면요, 내가 애써서 무엇인가 하려고 하면요, 그건 절대로 이룰 수 없는 거예요. 그거는 내가 할 수 없음을 더욱더 깨닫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러분, 여러분 한국 강단이, 한국 교회 강단이 어떻습니까? 사람의 가능성을 막 불어줘요. 노력하면 됩니다. 꿈꾸면 이루어집니다. 뭐 하면 됩니다. 막 불어줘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순간적으로 그래, 내가 할 수 있구나. 내가 노력하면 될 수 있구나. 그 막 이렇게 힘을 얻어요. 하지만 하면 돼요? 그게 되던가요? 안 되는 거예요. 그거는 안 되는 거예요. 왜요? 초등교사 아래에 있는 것은 절대로 되지 않는 거예요.
우리는 오직 하나밖에 없어요. 오직 믿음뿐인 거예요. 오직 이 믿음을 붙들고 믿음으로, 믿음이라는 것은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이루신 것을 전적인 의뢰하심으로, 나 자신을 온전히 맡김으로, 십자가에 맡김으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이루실 것을 우리가 기대하며 하나님께 나아가는 겁니다. 그 이상은, 그 이하도 없는 거예요. 오직 믿음으로, 오직 은혜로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반석교회 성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원하며 축원합니다. 아멘.